Hello everyone, it's 비비 time. <laughs> 여기는 여기는 Gran Canaria 섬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아주 쨍쨍해요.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지요. 와우. 그래서 눈이 부셔요. 우리는 지금 츄러스를 먹으러 갑니다. 츄러스는 스페인 음식이에요. 스페인 간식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커피숍에서도 맛있는 츄러스가 이제 츄러스를 맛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초콜릿을 찍어 먹을 때 그 맛은 또 아주 끝내주지요. 그래서 지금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보도록. Un pechuga especial, por favor.
Bocadillo.
Sí, bocadillo. Y un churro tiene.
Churro.
Un churro.
네 개, 네 개, 네 개.
¿Cuánto viene? Sí.
Una ración son cuatro piezas.
Ah, pues una ración solo. Para beber.
음, cortado largo.
Un cortado largo y un leche leche para mí largo, por favor.
Vale.
Vale, gracias.
어, 이렇게
주문을 마쳤습니다. 자, 주문을 마쳤습니다.
리모컨
우리는 츄러스 하나를 시켰어요. Una ración은 한 접시인데 그게 네 개가 들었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메뉴인 pechuga especial 시켰어요. 이거는 그 닭고기가 들어간 그 뭐지? 스페인 빵에 닭고기가 들어가 있고요. 야채 들어있고 햄, 그리고 양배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알리올리 그 소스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먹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를 한 번에 꾹 눌러가지고 아주 그냥 꾹꾹 먹지 않으면 이따만하게 커가지고 크다는 거. Bocadillo pechuga만 시키면은 간단하게 나오는데요. 만약에 especial 해서 special로 시키면 좀 더 꽉 차고 많은 양의 어, 빵을, 샌드위치 빵을 먹을 수 있다는 사실.
됐나?
츄러스가 나왔습니다. 사이즈 보이시나요? 우와, 이만해요. 오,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아 뜨거. 바로 튀겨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뜨겁다는 거. 근데 여기에 또 설탕을 뿌려 먹으면 더 맛있어요. 설탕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gracias. 제가 깜빡하고
올렸다.
이거 초콜라떼를 제가 안 시켜가지고 초콜라떼를 추가로 시켰어요. 와, 여기 보면 저기 스페인 사람들은 초콜릿을 커피처럼 따로 마셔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저기 보이시나요? 저렇게 초콜릿을 츄러스와 같이 먹고 있다는 거.
나 이거 이상해. 너무 진해.
자, 그리고 저는 커피를 시켰는데요. 한국에서는 아메리카노가 흔하지만 여기는 아메리카노 드시려면 에스프레소 아주 센 걸로 드셔야 한답니다. 자, 먼저 이거를 시키는 건데 라떼인데요. 스페인은 일반적으로 한국보다 굉장히 커피가 진해요. 그래서 라, 라떼를 드시고 싶으면 이렇게 시키시면 돼요. 어, cortado largo입니다. 저희는 별로 그렇게 진하게 먹지 않죠? 만약에 좀 더 진하게 먹고 싶으신 분은 이거 cortado라고만 얘기하시면 돼요.
근데 뜨거워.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커피인데요. 이거 밑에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연유예요. 연유. 요거는 연유 커피예요. 연유 커피가 스페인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고 흔한 커피인데요. 이거는 시키시려면 leche y leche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또 본토 마드리드에서는 좀 다른 용어를 사용하더라고요. Café condensada? 하여튼 다릅니다. 하지만 저희 Gran Canaria 섬이나 테네리페 섬에 방문하신 분이라면 leche y leche라고 하시면 이런 커피가 나오는데요. 연유를 취향에 맞게 원하시는 만큼만 섞어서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요. 초콜릿. 야.
굉장히 달 수가 있어요.
저 소금을 찍어서 먹어요.
이렇게 해서 섞어 드셔보시고 부족하시면 다 섞으시면 된다는 사실. 자, 우리 추러스 어, 두 개가 어디 갔을까요?
네.
여기 갔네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네요. 와, 하나씩 물고 뜯고 있어요. 무슨 닭고기 뜯는 것 같죠, 포스가. 이렇게 소금 아니고 설탕이에요.
소금.
설탕을 이렇게 팍팍 찍어서 먹고 있어요.
설탕을 찍어 먹시다.
이빨이 아주 썩겠죠. 와우, 이빨 팡팡. 그리고 여기 초콜릿이 있어요. 사실 추러스는 초콜릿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에요. 이 맛을 요렇게 찍어서 요렇게 먹는 게 바로 이 전통 추러스의 맛입니다. 요거 먹어봐야겠죠. 요거 추러스 먹방, 추러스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사실 이게 초콜릿이 생각보다 별로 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찍어가지고 먹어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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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 그 초콜릿 맛이 없다니까요. 먹어봐야 돼. 음, 음, 맛있어. 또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서?
야, 손 기름이야. 이거를 이거를 딱 이렇게 먹어야 돼.
찍어 먹어야 돼.
하오나 기름 묻어 손에.
이렇게 찍어서 먹어야 돼. 찍어서.
손에 기름.
이렇게. 음!
손에 기름 있어, 하오나.
맛있어. 이거 초콜릿이랑 먹으면 또 맛이 아주 달라요. 달콤함이 오히려 그 추러스의 그 니글니글한 기름 맛을 좀 없애준다고 할까요? 진짜 담백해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멈출 수 없는 맛이야.
자, 이 남은 초콜릿은 마시세요. 진짜 맛있어. 이거 하나도 안 돼. 그냥 먹어, 다 먹어도 돼. 어, 뜨거워! 다 먹어도 돼. 진짜 맛있어. 여기 설탕까지 넣어서 먹는 스페인 사람들은 설탕도 넣어 먹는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아무도 안 적당히
충분히 다니까. 자, 드디어 제가 시킨 bocadillo pechuga가 나왔어요. 자, 보이시나요? 두껍게? 두께, 두께? 자, 이 두께. 손과 비교. 와, 이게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이렇게. 음, 이게 pechuga especial. 자, 먹방 갑니다. 먹방. 진짜 맛있어 보이죠? 여기에 팁 하나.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이면 여기는 타바스코가 아니고 그냥 일반 picante 소스인데 이 타바스코를 뿌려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꼭 뿌려 드세요. 꼭, 꼭. 만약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이면, 타바스코 좋아하시는 분이면 이게 엄청 맛이 끝내줘요. 이렇게. 이렇게. 아우, 얘는 좀 맵겠네. 통으로 나오네, 통으로. 그래도, 그래도 맛있어요. 그래도.
소금이 없어졌어.
먹어보자. 엄청 커! 입이 안 벌려져. 음! 진짜 맛있다. 이거는 진짜 먹어봐야 되는 핫스페인에 여기 보면 사이사이에 알리올리 소스도 보이시고 치즈, 햄, 양배추 보이시죠?
남정초.
먹어볼게요.
어, 오늘 하나만 더 먹어.
이렇게
손 씻었어?
다 먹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좀 지저분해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좀 있어요.
또 시작이야.
그래서 꼭 좀 닦고 사후 처리를 하고 가는 깨끗한 한국인의 정신. 그리고 또 후, 또 단점이 타바스코를 열심히 뿌려 먹으면은 자, 요렇게 입술 옆에 잔해가 나올 수 있다는 거. <laughs> 아, 매워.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